안녕하세요. 브라운 성형외과에서 눈, 코 수술을 하고 있는 이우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대답은요, yes or no입니다.
어이가 없네.
참 극혐인 <laughs> 대답이죠. 근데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무엇 때문에 재수술을 하려고 하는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재수술을 하려는 이유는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째, 쌍꺼풀이 낮아요. 둘째, 쌍꺼풀이 높아요. 셋째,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들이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쌍꺼풀이 낮은 경우는 사실 마음을 한시름 놓으셔도 됩니다. 자연유착같이 덜 침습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쌍꺼풀을 올리는 것은 가능합니다. 쌍꺼풀이 높은 경우에는 사실 좀 더 자세한 진료가 필요한데요. 기준은 다른 거 없습니다. 기존 쌍꺼풀이 풀렸다면은 자연유착이나 매몰같이 좀 더 비침습적인 수술로도 가능하지만은 양쪽 다 쌍꺼풀이 풀린 경우가 흔치 않으므로 이제 진짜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쌍꺼풀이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라는 의문이 드실 텐데요. 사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낮은 라인으로 인위적으로 간단하게 한번 쌍꺼풀을 만들어 봐서 잘 유지가 되면은 사실은 풀렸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아니면은 이전의 쌍꺼풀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쌍꺼풀이 생길 수 있는 위험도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개를 해야 되는 건데요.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료실에서 상담 시에 저와 함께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셋째, 제가 여러 가지를 셋째로 그냥 한꺼번에 분류했는데 이것은 어떤 것들인지 지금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에는 사실 이제 엄청나게 복잡한 것들이 좀 포함이 되게 됩니다. 졸려 보인다고 표현하시는 안검하수의 교정, 그 다음에 수술 후에 눈두덩이가 좀 두툼해졌다 또는 반대로 꺼졌다, 이전에 수술 흉터가 심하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실제로 쌍꺼풀 재수술로 찾아오시는 주된 이유에 비해서 실제적인 비율은 적지만 다양한 고민들을 들고 오시는 부분을 제가 셋째로 크게 묶었습니다. 여기에 와서는 사실 수술의 갈래가 훨씬 복잡해집니다. 단순한 절개로 해결이 되는 부분부터 일부분 자연유착으로 쌍꺼풀을 다듬는 경우도 있고요. 이마거상을 해서 두툼한 정도를 없애거나 좀 더 복잡하고 넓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엄청나게 다양한 경우에서 생기는 건데요. 담임 선생님과 상담하듯이 저한테 오셔서 좀 더 자세하고 복잡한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셔야지 아마 선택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비슷한 내용으로 유튜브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쌍꺼풀은 시간이 지나면은 떨어지는 쪽으로 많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높고 선명한 쌍꺼풀을 원하셔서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쌍꺼풀을 높이려고 하는 재수술의 비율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재수술이 어렵냐고 물어보면은 어떤 수술을 어떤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가에 따라서 사실은 난이도는 천차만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쌍꺼풀이 낮아진 것 같아요, 높여주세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높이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지만은 반대로 낮춰주세요. 그러나 이전의 흉터들, 이전에 유착이 그대로 남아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복잡한 걸로 이전의 유착을 다 풀어줘야 되고요. 또 반대로 두툼한 눈두덩이가 고민이에요. 또는 여기가 너무 가까워졌어요. 이런 고민을 들고 오시면은 이건 눈이 아니라 사실 이마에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영역으로 사실 수술이 또 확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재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오시고 단순하게 쌍꺼풀의 디자인을 바꿔달라고, 아니면은 뭔가 느낌이 안 이쁜 것 같아서 조금 더 나아지고 싶어요 라고 오지만은 생각보다 다양한 갈래 그리고 다양한 수술을 고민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의 난이도는 갑자기 확 높아지는 경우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일 많이 하는 설명이 risk and benefit입니다. 이게 경제적인 얘기긴 한데요. 물론 모든 수술이 첫 수술로 끝나면 좋지만 사람의 몸이라는 게 생리적으로도 많이 변화하고 수술이라는 큰 변화를 통해서 또 여기에 적응을 하다 보면은 처음에 예상치 못한 모양 또는 원하지 않은 모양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이런 변화 때문에 필연적으로 재수술을 고민하게 되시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수술 이후에 아쉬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상담을 통해서 이거를 하려면 어떤 부분들을 건드려야 되는 것인지 자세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요. 간단한 수술로 해결이 되는 건지 아니면 좀 더 복잡한 수술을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그것을 감수해서라도 이렇게 재수술을 하고 싶은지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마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충분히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좀 미흡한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질문 주시거나 아니면 방문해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라운 성형외과 이우섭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